안녕하세요. 벨찬쌤입니다. 오늘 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주제는 인구 문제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는 문제와 우리나라의 인구 문제, 그리고 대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계 인구 증가에 대해 얘기를 하고 갈게요. 자, 전 세계의 인구는요, 십팔 세기에 있었던 산업혁명 이후로 증가하기 시작했는데요. 산업혁명으로 생산기술의 혁신이 발생하면서 경제생활 수준이 높아졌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의학기술도 발전하고 전반적인 생활 수준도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의 평균 수명이 연장되었고요. 영아 사망률, 어린아이들이 사망하는 그 영아 사망률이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전 세계 인구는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세계 인구 증가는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약간의 차이를 보이는데요. 선진국은 일찍이 경제발전을 이룬 국가들이죠. 산업혁명이 시작하면서부터 선진국의 인구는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이미 많이 인구가 다 증가한 상태고요. 지금은 인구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정체하거나 감소하고 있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발도상국은 선진국에 비해서 경제성장, 경제 발전의 시기가 좀 늦춰져서 이제 막 경제 성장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는 그런 국가들이거든요. 이러한 국가들은 어, 선진국보다는 조금 후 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인구 성장, 인구 증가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주 많이 활발히 인구가 증가하는, 인구가 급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이런 차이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발생하는 인구 문제와 대책에 대해 살펴볼 텐데, 선진국에서 발생하는 문제와 또 개발도상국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구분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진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인구 문제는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가 있는데요. 저출산이라는 거는 출산율이 낮아지는 것을 말해요. 점점 아이를 낳지 않고 있다는 말이죠. 여기 자료에는 주요 선진국의 합계 출산율이 나와 있는데요. 이 합계 출산율이라는 거는 여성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자녀 수를 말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남녀 두 명이 만나 결혼해서 자녀를 낳으니까 자녀를 두 명 낳아야지 계속 인구가 유지가 되겠죠. 근데 둘 이하, 둘보다 적은 수로 자녀를 낳으면은 점점 인구가 감소하게 되는 거겠죠. 자, 선진국의 출산율은요, 미국 같은 경우에 일 점 팔구, 일본은 일 점 사, 독일은 일 점 삼구, 두 명보다 낮은 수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나라들은 저출산 문제를 겪고 있는 거고요. 또 선진국은 고령화 문제도 겪고 있는데, 이 고령화라는 거는 노인 인구 비율이 늘어나는 것을 고령화라고 합니다.
자, 세계 평균적으로 각 나라의 육십오 세 인구의 비율은 구 점 삼 퍼센트가 되는데 미국이나 독일, 일본 같은 나라는 노인 인구 비율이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점은요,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해서 경제 성장이 둔화된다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가 주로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까지 인구를 생산 가능 인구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출산율이 낮으니까 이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이 생산 가능 인구 수는 점점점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노동력이 줄어든다는 말과 같거든요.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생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 나라의 경제 성장은 둔화되겠죠. 두 번째는 노인 부양 비용 증가라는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선진국은 고령화가 발생하면서 점점 노인 인구 비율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노인들은 건강상의 이유로 경제 생활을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런 노인들이 노후 생활을 그래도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국가적으로 뭔가 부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국가에서 노인들을 부양하는 비용은 이 생산 가능 인구가 지불하는 세금으로 마련되겠죠? 자, 근데 생산 가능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노인 인구는 점점 많아지면은 이 노인들을 부양하는 비용은 점점 증가가 되겠죠. 그러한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으로는 정부 지원이 확대돼야 됩니다. 아이들을 더 많이 낳을 수 있도록 다자녀 가구에 대해서는 혜택을 준다던가 아니면 아이를 낳는 부담이 줄어들도록 양육비를 지원해 준다던가 노인들도 계속 경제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제공한다던가 회사에 더 오래 다닐 수 있도록 정년을 연장해주는 등의 정부 지원 확대 정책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생산 가능 인구 감소, 노동력이 줄어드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외국인 근로자를 유입하는 것이 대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개발도상국은요, 인구 부양력이 낮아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인구 부양력이라는 거는요, 그 나라의 자원으로 그 나라의 국민을 부양할 수 있는 힘을 말해요. 쉽게 말해서 그 나라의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힘, 그걸 인구 부양력이라고 하는데 개발도상국은 그게 너무 낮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개발도상국이란 나라 자체가 아무래도 경제발전 정도가 조금 뒤처지는 나라잖아요. 자, 그런데 또 이런 개발도상국의 특징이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거예요. 따라서 인구 부양력, 그 나라의 국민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힘이 인구 증가에 미치지 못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밑에 자료를 보면은 아프가니스탄이나 소말리아 같은 경우에는 출산율이 다섯 명, 여섯 명 이상이에요. 이렇게 인구가 많이 태어나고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 그 나라의 지금 경제력으로는 이 수많은 인구를 먹여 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러한 낮은 인구 부양력 때문에 개발도상국에는 빈곤이나 기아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거고요. 또 일부 지역에서는 성비 불균형 문제도 발생하는데 여기서 성비라는 거는 여성 백 명당 남성의 수를 말합니다. 아무래도 여성과 남성의 비율이 비슷해야 좋잖아요. 근데 일부 지역은 지나치게 남성의 수가 많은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남아선호 사상 때문인데요. 아시아의 뭐 인도라던가 중국의 일부 지역이 이런 성비 불균형의 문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가족 계획을 시행해야겠죠. 자녀를 너무 많이 낳으면은 계속 인구가 증가하니까 둘만 낳아서 잘 기르자, 아니면은 한 명만 낳아서 잘 기르자, 이러한 가족 계획을 시행해서 인구 증가를 억제해야 되고요. 그리고 개발도상국은 인구가 워낙 많으니까 그 많은 인구들을 다 먹여 살릴 수 있도록 식량을 확보하고 경제 성장을 해서 인구 부양력을 증대하는 것이 대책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도 선진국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를 겪고 있는데 이 내용은 조금 전에 살펴봤던 선진국의 인구 문제와 대책과 많이 겹칩니다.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요, 영 점 구이 명입니다. 둘이 만나 결혼을 하는데 자녀를 한 명도 낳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저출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초저출산 사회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왜 아이를 낳지 않는 걸까요? 뭐 거기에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몇 가지만 얘기해 보자면은 일단 결혼 연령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점점 늦게 하니까 자녀를 가질 그런 시간도 기간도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되면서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점점 맞벌이 부부가 증가하고 있죠. 아이를 낳으면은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맞벌이 부부는 둘 다 일을 하기 때문에 아이를 돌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녀를 갖지 않으려는 그런 부부들도 많아지고 있고요. 최근에는 미혼 인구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 또 아이를 낳아도 그 자녀 양육비가 굉장히 많이 든다고 하잖아요. 그 양육비 부담으로 아이를 많이 갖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관의 변화도 있어요. 과거에는 아이를 많이 낳을수록 그게 좋은, 복이 많은 것이다 라고 여겨졌는데 요즘에는 꼭 그렇지만은 않죠. 이러한 변화로 우리나라는 초저출산 사회가 되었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저출산으로 인한 문제는 노동력이 부족해지면서 점점 인구가 부족해지면서 경제활동 인구가 부족해질 거 아니에요. 그로 인해서 노동력이 부족해지면서 경기 침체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겠죠. 저출산 문제 대책으로는요, 임신과 출산 의료비를 지원해 준다던가, 그리고 아이를 많이 갖는 다자녀 가정에 여러 가지 혜택을 준다던가, 또 아이를 기르는데 양육비를 지원해 주고, 아이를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보육시설을 확대해서 아이를 낳고 키우는 데에 대한 부담감을 줄여주는 것이 중요한 대책이 될 수 있겠고요. 또 청년층이 안정적으로 경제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실업률을 줄이고 고용을 안정시키는 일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자녀를 양육하는 거는 남녀 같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남성들도 육아에 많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는 것이 대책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고령화에 대해 얘기를 하겠습니다. 고령화라는 거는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의 비율이 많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인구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칠 퍼센트 이상이면은 그러한 나라를 고령화 사회라고 하고요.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은 고령사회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천십칠 년에 고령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으면은 그 나라를 초고령사회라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나라도 곧 초고령사회에 진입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고령화로 인한 문제점은요, 아무래도 전체 인구 중에서 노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많아지니까 노인 부양에 대한 부담이 증가하게 되겠죠. 그리고 젊은 노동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지면서 그 나라의 국가 경쟁력이 약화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노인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경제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서 노인들 대상으로 직업훈련을 제공하고 일자리를 제공해 주어야겠고요. 또 오랫동안 일할 수 있도록 정년을 연장해주고 연금을 확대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연금이라는 거는요, 퇴직하고 난 이후에 매달 받는 건데요. 이게 젊었을 때 일하는 동안에 조금씩 납부한 돈으로 마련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연금을 나중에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연금을 확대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또 노인들을 위한 노인 복지시설을 확충하는 것도 고령화에 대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